안녕하세요. 지금부터 3학년 1학기 1단원 덧셈과 뺄셈을 본격적으로 배워보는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문제를 푸는 시간이 따로 있지 않아요. 그래서 수업을 듣다가 선생님이 정지하고 문제를 풀라 하면 문제를 다 풀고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서 재생하는 식으로 수업에 참여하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단원은 덧셈과 뺄셈인데 사실 덧셈과 뺄셈은 우리가 2학년에도 배웠었어요. 그럼 뭐가 다르냐? 2학년 때는 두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24 더하기 16 아니면 32 빼기 17 이런 문제들을 풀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3학년 때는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해요. 이런 식으로 세 자릿수끼리 덧셈을 한다든지 세 자릿수끼리 뺄셈을 하는 문제들이에요. 기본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교과서는 10쪽을 펴주세요. 그럼 덧셈을 해볼까요? 첫 번째 시간. 교과서 10쪽입니다. 1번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주황색 옷을 입은 학생 수일이죠? 수일이가 항공사 직원분께 2층까지 있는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직원분께서 1층에는 342명, 2층에는 117명이 탈 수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공항에서 비행기를 가리키면서 항공사 직원에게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흔한가요? 이런 경우는 참 드물 텐데 수일이는 정말 호기심이 대단한 학생 같아요. 저런 질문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데 이 직원분도 보통 분은 아니십니다. 보통 이렇게 황당한 질문을 받으면 이렇게 당황스러운 표정을 짓기 마련인데 표정 하나 안 변하고 1층에는 342명, 2층에는 117명이 탈 수 있다고 1의 자릿수까지 정확하게 말씀하시는데 보통 분이 아니십니다, 이분도. 하지만 끝까지 답은 안 알려주고 답은 너가 구해라. 수학 문제의 특징이죠? 등장인물들이 답을 절대 알려주지 않아요. 그럼 답은 누가 구해야 할까요? 네, 우리가 구해야겠죠.
다시 문제로 와봅시다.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2층까지 있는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냐? 쉽게 말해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냐고 묻는 문제죠. 그럼 1층에는 몇 명 탈 수 있었죠? 네, 1층에 342명, 2층에는 117명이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냐고 물어봤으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자, 책에 보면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는지 어림해 보세요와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식을 써보세요라고 나와 있죠? 영상을 정지시키고 교과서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그럼 함께 알아봅시다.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냐고 물어봤으니까 1층에 탈 수 있는 인원과 2층에 탈 수 있는 인원을 더해야 되겠죠. 그럼 어림부터 해볼게요. 어림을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그 수에서 큰 자릿수끼리 더하는 건데요. 117명에서 100명, 342명에서 300명을 더한다고 했을 때 약 400명 정도가 이 비행기에 탈 수 있을 거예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럼 이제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의 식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네, 1층에 탈 수 있는 인원과 2층에 탈 수 있는 인원을 더해주면 되겠죠? 342 더하기 117로 써도 되고 117 더하기 342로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바로 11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번 342 더하기 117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라는 문제예요. 이걸 수 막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00모형, 10모형, 1모형이 나와 있고 각각의 수 모형은 같은 모양끼리 모여 있습니다. 위에 수 모형부터 세볼까요? 100모형 하나, 둘, 셋, 300, 10모형 하나, 둘, 셋, 넷, 40, 1모형 하나, 둘, 2. 그래서 342고 이건 1층에 탈 수 있는 승객 수가 되겠죠? 다음 밑에 100모형 하나가 있으니까 100, 10모형 하나가 있으니까 10, 1모형 7개죠?
7개니까 7. 그래서 117이 되고요. 2층에 탈 수 있는 승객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층에 탈 수 있는 승객수와 2층에 탈 수 있는 승객수를 더해야 비행기에 탈 수 있는 모든 인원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342 더하기 117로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342 더하기 117을 어떻게 하는지는 수모형과 식을 번갈아 가며 설명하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럼 1모형끼리 더하면 2개 더하기 7개 해서 9개가 되고요. 식의 답에도 9를 써줍니다. 그럼 10모형끼리 더하면 4개 더하기 1개, 5개, 실제로는 50이죠? 50을 나타내겠죠? 그러면 식에도 5를 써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100모형끼리 더해주면 100모형 3개 더하기 1개, 총 4개가 되겠고요. 400을 나타내겠죠? 그래서 식에서도 3 더하기 1, 실제로는 300 더하기 100 해서 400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42 더하기 117의 답은 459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1의 자릿수는 1의 자릿수끼리, 10의 자릿수는 10의 자릿수끼리, 100의 자릿수는 100의 자릿수끼리 더해주면 끝인 겁니다. 간단하죠? 다음은 교과서 11쪽 3번 계산해 봅시다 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세 문제를 풀어보고 선생님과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세요. 네, 다 풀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세 문제를 1의 자리부터 계산할게요. 1번 문제 425 더하기 361입니다. 5 더하기 1은 6, 20 더하기 60은 80, 400 더하기 300은 700. 그래서 답은 786이 나왔어요. 다음 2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764 더하기 231이에요. 1의 자릿수부터 볼게요. 4 더하기 1은 5, 6 더하기 3은 9, 실제로는 60 더하기 30이죠. 그리고 7 더하기 2는 9. 실제로는 700 더하기 200이었어요. 그래서 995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3번 문제입니다. 354 더하기 121이 가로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로식으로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 더하기 1은 5, 그리고 5 더하기 2, 실제로는 50 더하기 20이죠. 그래서 70, 그리고 3 더하기 1, 실제로는 300 더하기 100인데 그래서 4, 400. 그래서 정답은 475가 나왔습니다. 만약 가로식이 헷갈리는 친구들은 354 더하기 121을 세로식으로 따로 써서 계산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세 문제를 풀어봤는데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겠죠? 지금 이 부분만 볼게요. 자, 앞부분을 가리고 본다면 25 더하기 61 먼저 해볼게요. 6이 나오고 8이 나오겠죠. 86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에 3학년 때는 400과 300이 추가된 것 뿐이에요. 그래서 700, 100의 자릿수가 추가된 것 뿐이죠. 다음 문제도 볼게요. 자, 64 더하기 31은 95였죠. 그런데 앞에 700과 200이 추가됐을 뿐이니까 900 앞에 추가해주는 것 뿐이에요. 자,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은 다 2학년 때 배운 부분이고 앞에 부분만 추가가 되는 거죠. 마지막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뒤 부분은 75가 나오겠죠. 그런데 앞에 300과 100을 추가해서 475. 이런 식으로 2학년 때 배운 내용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3학년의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문제는 아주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교과서 11쪽의 맨 마지막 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에 어른이 282명, 어린이가 105명 탔습니다. 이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탔을까요? 라는 문제인데요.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다 풀었나요? 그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탔냐고 물어봤으니까 어른의 수와 어린이의 수를 더하면 되겠죠. 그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282명이 어른이고 어린이가 105명이죠. 1의 자릿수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2 더하기 5는 7, 80 더하기 0은 그냥 80이겠죠? 그리고 200 더하기 100은 300. 그래서 387. 이렇게 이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에는 387명이 탔습니다. 이게 명 같이 붙여줘야 되겠죠? 네, 이것으로 덧셈을 해볼까요? 두 번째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수학 익힘책 6에서 7쪽을 풀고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을 다시 시청하며 복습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